마마마 마마마마 마마마마.
안 됐어. 이걸로 방구는 뛰어넘어, 현이가? 그 얘기를 해주세요. 소고기를 해줬다고.
진돌이가 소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 우선 수입산 소 사서 구워서요. 아무런 간은 안 하고 그냥 저희 현미밥이랑 밥을 조금만 넣어서 비벼서, 얘가 약간 이렇게 큰 거보다는 잘게 해가지고 하는 걸 좋아해서 잘게 다 찢었어요.
잘 먹네. 너무 뼈만 보여서 잘 먹네.
근데 활동량에 비해서 똥을 또 많이 싸고 산책을 또 너무 많이 가는 경향이 있어.
어휴, 잘 먹네. 최근 중에서 제일 허겁지겁 먹는 거 같네.
지금 또 1시간 정도 더 늦었잖아, 원래 밥 주는 시간보다.
아, 밥 주는 시간이?
응.
아빠 밥도 한번 찍어줄래요?
저희 신랑은 수제비를 엄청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냄비채 양이 엄청나요. 먹방을 찍어야 되나?
조그만 냄비예요. 조그만 냄비.
조그만 냄비 아니고요.
<laughs>
종이컵을 보여드릴까?
야, 그런 건 얘기하지 마.
한 저걸 다 먹는답니다. 아빠는.
오,
진돌이보다 훨씬 많이 먹어요. 수제비를 어제도 먹고 <laughs> 오늘도 먹고, 아, 지겨서 못 먹을 것 같은데.
잘 먹네. 양이 그래도 좀 됐지? 설거지도 하네.
참 잘 먹네. 이제 이걸 먹고 똥을 예쁘게 싸는지 안 싸는지 아빠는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.
네. 똥 이쁘게 안 싸면 내가 똥 이쁘게 쌀게요.
그건 안 되죠. 트름하는 거 봐. 다 먹었다. 이제 또 잘 먹었다고 인사를 하네요.
음.
이제 영상 끌게요.